안녕하세요. 세계정복보이입니다. 어, 요새 날이 많이 추웠죠? 저한테는 그랬는데, 어, 얼마 전에 그래 몸살이 나가지고 시급했습니다. 지금도 아직 절정기는 지나고 이제 예, 나아가는 단계인데, 어, 아직도 후유증이 있는 것 같네요. <laughs> 자, 어, 이건, 어, 이건 제가 레고로 만든 지하판입니다. 자, 음, 음. 레고로도 이렇게 다양한, 예, 이렇게 다양한, 예, 여러 가지 방법, 예, 방법으로 집에서 쓸 수 있는 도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옛날 핸드폰 거치대도 레고로 막 만들고 그랬었는데, 자, 오늘은 뭐냐? 오늘은 요 녀석입니다. 오늘은, 자, 오모리 부대찌개 라면. 어, 유어스에서 나왔죠? 예. 요게 지에스에 리테일 해가지고 지에스 편의점에서, 예, 요 상표를 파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요, 요 녀석을 왜 샀느냐? 이전에 제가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을, 예, 리뷰를 했었는데, 어, 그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같은 회사에서 나온, 예, 부대찌개 라면도 한번 사봤습니다. 아, 그리고 상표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모리 시리즈가 다른 회사에서 나온 것도 있어요. 물론 뭐 그것도 맛있을 수도 있지만 그건 제가 먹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예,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도 여기서 나온 게 있고 뭐 다른 데서 나온 여러 가지 회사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최고 검증된 거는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같은 경우에도 유어스에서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편의점에서, 예, 인기 많은 제품. 자, 자, 여기서 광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묵은지와 햄, 소시지가 들어있는, 예, 부대찌개 라면. 얼큰하면서 풍성한 맛. 어, 왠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는 김치찌개 라면이 맛있어서. 자, 그리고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댓글에, 예, <laughs> 재밌는 게 많던데, 어, 이분 같은, 예, 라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죠. 거기다가 컵라면 위주로, 야, 이 두 분은 뭐 컵라면을 막, 예, 끓여 먹는 게 귀찮으신가 봅니다. 컵라면을 많이 사셨네. <laughs> 자, 대부분 뭐 평은, 예, 괜찮았는데, 평이 예, 맛있다는 예, 분들이 많았었는데, 예, <laughs> 요분 부대찌개 맛은 아니고 그냥 짠맛만 나요. <laughs> 자, 음, 어, 이분도 뭐 공화춘, 예, 와, 공화춘하고 김치찌개 라면, 와, 요 두 개는 뭐, 예, 검증이 된 라면들이죠. 부대찌개 맛도 맛있어요. 맛이 깔끔합니다. 어, 그리고 별로라는 분이 두 분 계시고, 뭔가 부대찌개 맛을 내려고 애쓰다 실패한 라면 맛이었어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수도 있죠. 어, 이분은 뭐 엉뚱한 사진을 찍어놨는데, 어, 아니면 이게 부대찌개 라면인가? 이 아무래도 이 짜장라면 같죠? 엉뚱한 라면을 찍어놨는데, 어, 아까 이걸 댓글을 한번 훑어봤는데 이거 거의 생라면 수준인데요. <laughs> 자, 야, 아무리 덜 익은 걸 좋아하시지만 이거 뭐 거의 예, 빳빳한 예, 생라면 수준을 좋아하시네. 예. 음. 자, 여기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내용물을 예, 꺼냈는데, 오, 이게 액상입니다. 부대찌개 소스가 건더기가 잡히고, 예, 액상이네요. 그리고 면은 용기에 비해서 좀 작아 보이는데? <laughs> 자, 용기에 비해서 좀 작아 보이고, 호호, 야채 스프도 좀 빈약해 보이고, 자, 기댈 곳이라고는 요 녀석이군요. <laughs> 자, 근데 면이 뭐 얇은 것 같아서, 예, 제가 얇은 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용기 자체는 편의점에서 예, 파는 거라서 각종 기능이 있네요. <laughs> 자, 각종 기능이 있고 최첨단 기능이 있습니다. 최첨단 테크놀로지가 있고, 물론 요것도 전자레인지 가능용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또 뜨거운 물을 붓고 전자레인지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리 방법은 예, 두 가지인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예, 분말 스프랑 액상 스프랑 뭐 다 때려 넣고 끝. 예. 그리고 전자레인지 돌릴 때는 뚜껑을 완전히 떼라. 예. 어, 물은 물량은 똑같네요, 두 개 다. 음, 자, 분말 스프.
분말 스프는 예, 일반 예, 라면 스프보다는 약간 고춧가루가 들어간 예, 그런 느낌이 살짝 드네요. 뭐 자세히 살펴보니까 다시 보니까 그냥 라면 스프 같네요. <laughs> 자, 자, 문제의 액상스프 부대찌개 소스. 자, 보이십니까? 건더기가 좀 보이고, 예. 자, 액상스프에는 묵은지와 햄과 소세지라고 있거든요. 음, 소세지 같은 형태가 보입니다. 햄하고. 자, 여기서 이제 뜨거운 물 넣고, 예. 물에 식히면서 햄에, 어? 햄이 적나라하게 보입니다. 자, 드디어 완성된 것 같습니다. 자, 오, 먹음직스럽게, 예, 잘 된 것 같은데요. 국물도 약간, 예, 진하고. 어, 근데 양이, 예, 양이 그렇게 뭐, 예, 많아 보이진 않는데, 어, 그리고 소세지가 다 바닥으로, 예, 떨어진 것 같네요. 맛있게 보입니까? 아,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대찌개 라면, 예, 국물이 맛이 날지, 예. 음, 어? 어, 예상 못한, 예, 예상과 뭔가 좀 다른 국물 맛인데요. 자, 오, 햄도 있고 소세지. 음, 어, 제가 생각한 부대찌개 라면 맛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르냐? 저는 약간 얼큰한 부대찌개 라면을 생각했다면 요 녀석은 약간 놀부 부대찌개에 가까운, 예, 약간, 약간 느끼한 쪽? 예, 매콤한 맛은, 예, 좀 매콤하다기보다, 아, 매콤한 맛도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어, 생각보다 뭐 많이 얼큰한 것 같진 않고 약간, 예, 걸쭉하고, 예, 기름기 있는 요런 부대찌개 맛? 어, 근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요 녀석을 맛을, 음, 어, 면발은 좋습니다. 면발은 얇은 게 마음에 드는데요. 음? 어, 처음에 국물 따 먹었을 때는 뭐지? 뭐지 맛은 했는데, 어, 먹다 보니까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오. 먹다 보니까 또 몰, 놀부 부대찌개 맛하고도 또 다르고요. 어, 뭔가 또 새로운 또 부대찌개 맛인데? 어, 먹다 보니까 아까 그 본 댓글들이 생각나네요. 댓글에는 뭐 짜다는 의견도 있었고, 그러니까 안 좋은 댓글을 찾자면은 짜다는 의견이 있었고, 부대찌개 맛이 예, 자기가 생각한 게 아닌 맛이 났기 때문에 예, 그런 의견을 내신 것 같은데, 일단 짜진 않는데, 짜진 않네요. 짜진 않는데 저도 이거 제가 생각했던 예, 그런 부대찌개 맛이 아니라서 처음에 살짝 당황했는데 예, 결론은 다 먹고 말씀드릴게요. 어, 어, 다 먹고 결론 내려는데 거의 다 먹었네요. 예. 어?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저도 처음에 딱 먹었을 때 제가 상상했던 맛이 아니라서 살짝 당황했었는데 먹다 보니 맛있는? 예, 먹다 보니 중독되는? 예, 햄, 햄이랑 소세지도 들어가 있고, 예, 깨 들어가 있고요. 햄이랑 소세지도 깨 들어가 있고, 어, 맛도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걸쭉한 게, 예, 걸쭉하고 진하고, 예. 오, 솔직히 그래, 요 녀석 아까 스프랑 분말 스프 보고 별 기대, 예, 기대가 살짝 깔아앉았는데, 어, 먹다 보니 맛있는 라면입니다. 자, 어, 이거 추천하게, 저는 추천할 만한데요? 뭔가 새로운 예, 라면, 예, 신선한 맛을 느껴보고 싶은 분께 추천합니다. 그리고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맛있게 드셨던 분들한테도 추천하고요. 면도 가늘어서 예, 식감이 좋고요. 식감 괜찮고 맛도 예, 맛도 뭔가 평이하지 않으면서 어, 중독성 있게 예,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예, 지금 좀만 더 있으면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는데 날씨가 예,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자, 세계정복보였습니다.